주걸 안녕하세요. 주식클라쓰입니다. 오늘은 주식 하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주식을 사고 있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 대해서 이게 뭐 반등을 하는 건지 아니면 지금 뭐 크게 봤을 때 삼성이나 하이닉스를 적극적으로 사는 게 맞을 건지 되게 고민이 많습니다. 오늘은 약간 소름 끼치는 데자뷰, 외국인 매수 언제 돌아올까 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 수는 없죠. <laughs> 알 수는 없는데 실제적으로 하나 제가 좀 데이터를 좀 봐드리면 요 지금 흐름 자체는 일본 돈 엔화의 흐름입니다. 예, 엔화의 흐름인데 이게 꾸준하게 많이 오르다가 약간의 이제 트리거를 준 게 대략적으로 추정해 보면 이맘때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이게 때 아마 7월 12일 정도로 날짜가 좀 잡히는데요. 뭐 이벤트는 갑자기 기억은 나진 않습니다. 근데 제가 소름 끼친다고 했으니까 그 소름 끼치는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면 어떤 걸 먼저 볼 거냐 하면 본 화면은 세 가지 지표를 같이 겹쳐놨어요. 한 가지가 파란색을 일본의 돈 엔화라고 했고, 그 다음에 초록색, 굵은 색상을 일본 니케이 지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약간의 그 얕은 초록색, 녹색이 우리나라 코스피 200 지수의 연결이에요. 코스피 200 중에서 이제 아무래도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비중이 20%가 좀 넘고, 뭐 전체적으로 이제 코스피 200 선물이니까 한편을 놓고 보게 되면 우리나라 주가 지수의 움직임 또는 삼성전자의 움직임, 하이닉스의 움직임과 동일하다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짜 맞춘 듯이 보는 관점에 따라 좀 다른데 약간 이렇게 간격이 좀 벌어질 때도 있습니다만 아이러니하게도 7월 요 아까 봤던 엔화가 꺾이는 시점부터는 급속하게 거의 세계 지수가 같이 움직입니다. 뭐 쉽게 말해서 엔화가 약세로 내려가면 반등하면 같이 올라가고, 또 갑자기 엔화가 급하게 강세로 가게 되면 같이 떨어지고 말이죠. 근데 이게 물론 이제 이런 관점에서 보긴 보니까 좀 그럴 수 있는데, 다른 한편으로 놓고 보게 되면 제가 아까 여기 화면에서 하나 좀 띄워드릴 재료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 장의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주인 자체가 외국인 투자가들이잖아요. 지분율 50% 갖고 있고 아무래도 충분히 합리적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22년도 같은 경우는 외국인 투자가들의 월간 매매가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누적으로는 7조 원 정도가 매도가 있었고, 이제 우리나라 글로벌 증시는 대략적으로 22년도 9월달 정도에 저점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럼 그때부터는 보게 되면 약간의 매수 스탠스가 잡혀요. 그쵸? 잡혔고, 작년도 23년도 같은 경우도 극명하게 6, 7, 8, 9월 달이 이제 보통 포스코 홀딩스라든지 2차전지 관련주가 계속 빠지던 때입니다. 실제적으로 23년도는 외국인과 투자 같은 경우는 1년 중에 가장 많이 판 종목 중에 하나가 포스코 홀딩스였어요. 그래서 포스코 홀딩스의 연초 대비해서 연말의 지분이 거의 절반 이상 50%에서 20% 중반 내려가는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뭐 여기에는 대부분이 공매도 쇼, 그러니까 공매도 강제 금지가 있었던 11월 6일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공매도 물량이라든지 그 물량이 나왔던 거고, 그거를 차치하고 나면 지금까지 작년 11월 달부터 꾸준하게 뭐 작년도 연말에 대략 6조 원 정도, 올해 연초부터 계산해 보니까 아까 7월 달 중순까지는 24조 정도를 매수했으니까 30조 정도의 금액을 매수를 했겠죠. 역대 최고입니다. 동기간으로 놓고 보면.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전에 본 데이터와 마찬가지로 충분히 우리가 합리적 의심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 볼 수가 있고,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 <laughs> 다시 소름 끼치는 그 데이터를 하나 더 보면, 그럼 외국인들이 저렇게 많이 산 종목이 딱 두 개 정도가 나오는데, 지금 보는 화면이 하이닉스에 대한 주가 흐름과 외국인 지분율의 추이입니다. 좀 초록색이 이제 파란색이 하이닉스에 대한 외국인 지분율 추이고요. 똑같이 움직이는 하나의 수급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하이닉스의 주가입니다. 그러면은 아까 조금 전에 봤던 데이터와 마찬가지로 거의 7월 한 10일 정도의 데이터에서 같이 빠진 거죠. 근데 이게 하이닉스만 그런 게 아니라 동일하게 삼성전자도 거의 유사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약간 혼자 외국인이 판 것보다 조금 빨리 파진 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림은 거의 동행을 하는데 약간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하이닉스 대비해서 괴리율이 조금 생기는 거는 조금 전에 살펴봤던 뭐 코스피 200 선물 지수라든지 이런 거의 노출도 자체가 하이닉스 삼성전자보다 우리가 시가총액으로 가만히 분석을 해보면 삼성전자가 대략 24% 정도의 비중을 갖고 있고 하이닉스가 6% 정도니까 이거를 코스피 200 지수 환산해서 선물 옵션과 영향력과 비교를 하게 되면 삼성전자는 본인에 대한 어떤 흐름도 있습니다만 하이닉스 대비해서 4배 정도 많은 코스피 200 지수와 연동된 변동성을 보이기 때문에 약간은 parity 간격에서 주가가 좀 이 외국인이 파는 속도보다 기관이 많이 판다든지, 그렇게 해서 빨리 빠질 때도 있고 또 아닌 경우도 잠깐 있습니다. 근데 흐름 자체는 거의 동일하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우리나라 시장 관점에서는 여러 가지 놓고 봤을 때 뭐 지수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아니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올라갈 수가 있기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외국인 투자가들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에 대해서 매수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지수가 올라가는 속도 자체는 속도를 말하는 거예요. 조금 더딜 수 있음을 우리가 인지를 하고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 자체는 이제 시장 전체 지수에 투자하는 예를 들어서 12630이든지 지수의 방향성에 대해서 급하게 투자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 될 것 같고, 근데 요거는 시장 이야기잖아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요 영상을 보시면서 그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laughs> 야, 너무 무거운 이야기 하지 마. 시장 지금 계속 코로나 관련주도 잘 가고 오늘 818 88 부동산 대책 나오면서 뭐 건설주도 올라가고 뭐 잘 가는데 뭐 이 단계 뭐 필요하냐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조금 전에 말씀 마찬가지로 본 영상은 주가 지수의 방향성과 파워에 대한 관점에서는 조금 전에 살펴봤던 외국인들이 그렇게 거의 엔화의 흐름과 동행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인지하고 가시는 게 좋다. 그래서 어느 정도 아까 요 parity가 깨질 때까지는 엔화의 흐름이 향후에도 계속 외국인 수급은 중요한 작용을 할 것 같고, 그럼 여기서 잠깐 깨알 팁을 말씀드리면, 그럼 어쨌든 간에 데이터를 7월 12일부터 이렇게 잡았으면 우리가 뭐 항상 시장이란 거는 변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하지만 그건 됐고, 나는 장중에 그냥 뭐 하루짜리든 이틀짜리든 매매해서 보는 사람이야 본다면, 그럼 외국인들은 어차피 계속적으로 이 두 친구를 벌써 각각 2조 6천씩 팔면서 지수를 올릴 생각이 없으니 그 친구들이 사는 종목을 보는 것도 나쁜 건 아닌데, 그거는 전체적인 금액 관점에서 게임이 안 되잖아요. 파는 건 2조 6천이고 사는 거는 3천억이면 사실 이거는 잘 골라야겠죠. 그러면 그보다 조금 더 쉬운 거는 그런 관점에서는 기관 같은 경우는 약간 물론 기관도 외국인처럼 많이 사지는 않는데, 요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가지고 움직이는 건 좀 비슷한 패턴은 금융투자가 될 거예요. 그럼 금융투자는 스킵을 하고, 그러면 순수 우리가 수익률 게임에서 조금 덕을 볼 수 있는 어떤 그 투자자별 주체가 있다면 오히려 연기금이라든지 사모펀드가 매수하는 종목을 보는 게 조금 상대적으로는 시장 대비해서 아웃퍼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연기금은 전체적으로 매수하는 금액 자체가 아주 시간이 좀 걸리고 중기적이기 때문에 시세적인 게임에서 놓고 봤을 때는 조금 더딜 수 있다는 걸 좀 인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내가 조금 빠른 투자가라면 아무래도 사모펀드가 매수하는 종목들을 보시면은 조금은 수익적 측면에서 빠를 수도 있지 않을까. 물론 하이닉스 매수를 합니다만 그 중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 그림이라 그래야 될까요? 우측에 차트가 보여주고 있는데 그림 자체가 나쁘지 않은 종목 위주로 말이죠. 그렇게 조금 팁을 가져가면 그래서 상대적으로는 나의 선택의 폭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밥캐처럼 이렇게 내려가 있으면 이런 건 스킵을 해야겠죠. 아 다르고 어 다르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는 외국인들의 수급 자체가 엔화의 흐름과 동행하고 있다는 것은 계속 인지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리고 그 과정에서 만약에 내가 어떤 매매 팁을 얻고자 한다면 기왕이면은 외국인이 사는 종목보다는 기관이 사는 종목, 그다음에 그 종목 자체가 주가 지수보다 좋은 그림과 좋은 수급을 보이는 종목, 네, 그렇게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